여러분 안녕하세요. 루밍밍입니다. 3월 8일이 되고 시즌 18이 오픈됨과 동시에 바이퍼가 출시되었어요. 저는 출시하자마자 바로 샀는데 일단 리뷰를 못 보신 분들은 먼저 리뷰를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바이퍼를 그냥 타니까 역시나 무겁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파츠를 추천해 드리려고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. 일단 제가 드세랑 환기형이 꼈던 파츠는 피스톤 엔진, 강화 융합 타이어, 갓 오브 핸들 교체식 차량용 PC 이렇게 꼈었거든요. 이렇게 끼면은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이 조합도 물론 좋긴 한데 여기서 드립감을 더 가볍게 만드는 게 좋더라고요. 이 조합에서 강화 융합 타이어 이것만 빼주세요. 그러면은 진짜 너무너무 가볍고 부드러운 드립감으로 변합니다. 진짜 진짜 최고예요. 이 조합 진짜 완벽합니다. 파츠는 사실 개인의 성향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이 조합은 진짜 거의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근데 이제 다만 너무 날리는 느낌이 싫고 조금 안정적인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서 피스톤 엔진 말고 이거 말고 강화 터보 엔진으로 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끼면은 조금 더 안정적이에요. 제가 비교 영상을 살짝 보여드릴게요. 일단 노파츠로 살짝 달려보겠습니다. 딱 봐도 뭔가 약간 묵직한 게 느껴지시죠? 약간 묵직하거든요? 자, 근데 이렇게 껴줍니다. 자, 이러면은 아주 가벼워집니다. 딱 봐도 뭔가 가벼운 게 느껴지시죠? 진짜 달리기 너무 편해져요. 이런 느낌. 자, 이제 강화 터보 엔진이 껴주고 이러면은 뭔가 안정적인 느낌.
좋아요. 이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저는 이게 짱인 것 같습니다. 최고야, 최고. 이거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파츠 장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그럼 유바!